If you don't know, now you know. Okay, deal. 오묘한 기류 끈적이.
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셔누 형은
혹시 허리 안 좋으시면.
자유를 알아 다 바라는 대로 희고 거룩한 인생 고귀한 삶을 살며 부끄럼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.
겨울을 지나서 너에게 닿을 땐 못다한 말 전할게.
우리 민혁이 형은 뭘 그렇게 귀여운 걸 머리에 얹었을까? 수트에다 머리 딱 그렇게 하니까 기가 막히네. Mix and match.
텅 빈 우리 어느새 수많은 뒷모습. 끊어치기. 끊어치기 이제 다른 이름이 있는데 이제 한국말로 끊어치기. 그럼 어떻게 치냐? 아래를 쳐주는 거야, 아래. 근데 아래를 이렇게 치면 공이 날아가거든요. 그래서 당구장에서 막 날아가는 사람들 있잖아요. 자, 거기서 중요한 게 뭐냐? 이걸 내려주는 거예요. 같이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그래서 같이 아래를 치는 거예요. 그럼 이게 쳤을 때 어떻게 되냐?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당구장에서 막 날아가는 사람들 있잖아요. 친구 맛있겠다. 여기 꽂아놓고.
All in 했다면 다 이기는 게임. 벌리는 대로 파는 이미
이게 뭔지 알아요? 2만. 요즘 인싸.